안녕하세요, 베스트메이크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그 새로운 모델이 또 나왔어요. 베스트메이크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항상 영상 촬영할 때마다 새로운 모델, 다른 모델들이 계속 나오죠. 그렇다고 해서 그게 신형, 뭐 구형 그런 개념은 아니에요. 실내 레이아웃을 변형을 하면서 소비자분들이 원하는 레이아웃을 저희가 맞춰드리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겁니다. 소비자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사이즈, 실내 공간을 더 많이 확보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연구하고 하다 보니까 뭐 실질적으로 만들어 보지 않으면 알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개발하는 이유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보시면 차박스는 1톤 트럭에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착이 돼서 구조 변경을 하는 타입이 아닙니다. 그냥 박스 짐처럼 올렸다가 필요하시면 올려서 사용을 하시고, 자동차만 별도로 사용하실 때에는 트럭이 필요하시다 그러면 이 박스를 다리를 꽂아서 들은 다음에 차만 빠져나가고, 그 다음에 차를 또 사용하시고, 캠핑이나 또 용도에 따라서 차박스를 가지고 이동을 하실 때에는 다시 후진을 해서 안착을 시킨 다음에 가시면 돼요. 차량에 별도의 가공이나 용접이나 그런 것들이 있지 않고 그냥 말 그대로 1톤 트럭에 박스, 조그마한 컨테이너 박스를 올렸다 내렸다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차량은 1톤 봉고 3 모델이고요. 포터도 가능해요. 적재함 사이즈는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올려서 내려서 사용할 수 있는 차박스 하이루프 버전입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성인이 좁게는 6명, 많게는 8명까지 잘 수 있게끔 저희가 사이즈를 만들어 봤습니다. 가족이 많거나 손자, 손녀 있으시고 같이 이제 여행 다니시고 캠핑 하실 분들은 이 모델 한번 고민해 보시고 오셔갖고 직접 보셔도 좋고요. 상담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외부 먼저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이렇게 확장 텐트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모델은 기본적인 배터리가 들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캠핑장용이라고 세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250A 납산 배터리가 들어 있고요. 2kW 인버터 장착이 되어 있어요. 기본 장착입니다. 이거는 뭐 인산철로 업그레이드를 하셔도 되고 뭐 그냥 이대로 사용하셔도 전혀 지장이 없어요. 자, 여기서 강조드린 거 분명히 말씀드렸죠. 캠핑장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1박 2일 정도 노지 가서 사용할 수 있는 그 정도의 배터리 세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인 사항들은 보셨던 차박스하고는 거의 비슷할지 모르겠지만 뒤에서 한번 보시면 양쪽으로 확장이 돼요. 확장면에 2명, 2명, 바닥에 3명에서 7명은 충분히 자고요. 아이들끼리 잔다고 하면 10명도 잘 수 있는 그 정도의 공간이 확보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양쪽 폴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출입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구조고요. 그리고 용도에 따라서 지금 이게 특별한 게 하나 숨어 있어요. 경치 좋은 곳 가셔가지고 사용하실 때에는 이렇게 후면을 전체를 개방을 합니다. 전체를 개방을 하시면 출입문도 별도로 있는 거죠.
이 문이 불편하게 출입문이 없이 사용하는 게 아니라 출입문은 기존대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벽 전체를 열어버린 겁니다. 벽 전체를 열었기 때문에 여기서 식사하시고 놀고 아이들도 안에서 같이 캠핑하거나 뭐 음식도 챙겨줄 수도 있고 정말 넓은 공간을 저희가 확보해 놓은 거예요. 지금 보시면 개방감 자체가 카라반 캠핑카 뭐 1억짜리 2억짜리 부럽지 않습니다. 개방감 자체는 정말 최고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사이즈가 1톤 트럭 적재함 사이즈라고 그러면 믿으시겠어요? 사이즈 자체가 엄청납니다. 그죠? 제가 114에 80kg입니다. 지금 이 정도, 이만큼 사이즈에 양쪽으로 확장이 돼서 성인이 잠을 이렇게 충분히 잘 수 있죠. 성인으로 따지면 어깨 안 부딪히고 7명이 잠을 충분히 잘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이들이 잔다고 생각하면 성인하고 사용을 하신다고 그러면 간단하게 그냥 4인 가족 두 집이 다니셔도 정말 충분한 공간이 확보가 됐죠. 그러니까 캠핑 가셔갖고 가장 중요한 건 바깥에서는 뭐 의자 놓고 테이블 놓고 내가 얼마인지 쓸 수 있잖아요. 뭐 좀이라도 뭐 부족하거나 그러면 의자 펼쳐서 사용할 수 있는데 이 실내 공간은 그렇지가 않아요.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내가 좁으면 넓힐 수가 없어요. 그렇죠? 이렇게 넓은 공간이 확보돼 있잖아요. 저희 차박스 이 하이루프 양쪽 폴딩 버전은 정말 광활합니다. 여기 자체가 너무 넓어요. 엄청 넓기 때문에 성인 캠핑하시기에 정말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그 정도 사이즈를 이번에 뽑아냈습니다. 지금 보시면 기존에도 마찬가지로 양쪽 폴딩이 있긴 있었는데 약간의 답답한 것들이 있었죠. 불필요한 것들이 막 들어있고 하다 보니까. 근데 개인적으로 말씀드린 거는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캠핑장 세팅이라고 했던 이유가 있어요. 캠핑장 세팅이니까 가지고 계신 캠핑 용품을 가지고 가시면 돼요. 얘는 딱 필요한 것만 있습니다. 간단하게 쓸 수 있는 이동 편리한 텐트, 잠자리, 뭐 등이 베기거나 습이 올라가거나 그러진 않겠죠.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 바닥 온돌도 깔려 있어요. 그래서 겨울에도 따뜻하게 잠을 주무실 수가 있겠죠. 공기난방 정도 할 수 있는 뭐 팬히터라든가 그 정도를 돌리기만 한다고 하면 잠을 정말 그 쾌적한 환경에서 잠자리가 확보됐기 때문에 아이들도 그렇고 어른도 그렇고 쾌적한 공간에서 숙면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일 필요한 공간이죠. 아이들, 여성분들 캠핑장을 가셔도 마찬가지고 1박 2일 노지를 가셔도 마찬가지예요. 1박 2일 노지를 가면 정말 필요한 건 뭐 설거지하거나 뭐 씻을 공간 없다는 거. 근데 1박 2일은 그렇잖아요. 안 씻어도 돼요. 씻고 저녁에 출발해서 재밌게 놀고 돌아올 때는 그냥 바로 오전에 철수하듯이 퇴실하잖아요. 캠핑장도 마찬가지로. 캠핑장이 아닌 노지에서는 철수하실 때 그냥 집에 와서 씻으면 되니까. 그래서 1박 2일을 하죠. 근데 해결이 안 되는 게 하나 있죠. 화장실. 화장실이 이쪽 공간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모델, 양쪽 폴딩 모델을 구매를 하신 분들께는 저희가 간단하게 샤워할 수 있는 40리터 청수통하고 펌프하고 다 챙겨드리거든요. 40리터이기 때문에 물 샤워 가능하고요. 정말 여름에 등목만 해도 개운하잖아요. 근데 물 샤워 정도를 할 수 있는 차박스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내에 들어가 있는 가구 같은 거는 저희가 기존에 1990만 원 정도에 판매를 했던 그 모델하고 동일한 가구를 적용을 했고요. 그리고 컨트롤 패널부터 시작해서 자재는 다 똑같은 걸 썼습니다. 그래서 실내 공간도 마찬가지고 이런 프레임들, 실내에 있거나 실외에 있던 모든 프레임들 있죠. 그 프레임들은 스테인레스를 사용했기 때문에 녹발생은 제로에 가깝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닷가 계시거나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어차피 대한민국은 겨울철에 염화칼슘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녹발생이 안 될 수가 없어요. 왜냐, 자동차도 undercoating이라는 걸 하거든요. 저희는 스테인레스를 쓰는 이유가 그겁니다. 예, 녹 발생 제로에 가깝게 발생되지 않아야 오래 쓸 수 있고, 사용하는 내내 녹발생되거나 어디 기스나거나 해도 칠이 까질지언정 녹발생되면 그것 또한 스트레스거든요. 녹이라는 거는 한번 생기면 계속 파고 들어가니까, 그래서 저희가 스테인레스 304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텐트 부분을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결로의 계절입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이 텐트는 면온방 텐트입니다. 면온방 텐트이기 때문에 결로가 없어요. 면온방이라고 하지만 결로가 있습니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죠? 예, 맞습니다. 면온방인데 결로가 있어요. 면온방에다가 PU 코팅을 합니다. 왜? 방수에 자신이 없으니까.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저희는 면온방 텐트에 초발수 돼 있는 거기 때문에 비가 들어오지도 않을 뿐더러요, 결로가 생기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잠을 자고 있는데 안에서 뚝뚝뚝 떨어지거나 옆에서 막 물이 흘러내리거나 이런 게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텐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원래 폴딩 트레일러 판매하고 제작하고 했던 업체이기 때문에 이 텐트는 벌써 사용한 지가 한 6, 7년? 이 원단 자체 쓴 지가 한 5, 6년 된 것 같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결로에 대해서는 전혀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뒤에 개방되죠. 그리고 창문 개방이 됩니다. 창문만 개방되면 안 되잖아요. 지금 우레탄 창 있으니까 비가 올 때에도 바깥을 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한 번 더 열면 모기장이 있어요. 모기장이 있기 때문에 이쪽 뒤 열고 양쪽 모기장하고 화장실 쪽에 창문 열고 하시면, 제가 볼 때 여름에 그늘만 찾아가시잖아요. 그 공기 더운 건 어쩔 수 없겠지만 바람 불고 그러면 에어컨 필요 없습니다. 저희가 바깥에 나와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 아닐까요? 이 정도면? 예, 뒤에 전체 개방되고 이렇게 모기장 있고 사방으로 모기장인 상태에서 개방감 이 정도 나오고 끝내주죠. 여기서 좁아서 구부리고 사용하는 것도 아니고 성인이 키가 174 되는 사람이 쓸 수 있게 쓰고도 남을 정도의 넉넉한 공간이 또 확보가 되어 있고, 차박스 양쪽 폴딩 이 모델을 개방감 자체는 차박스 양쪽 폴딩 하이루프 버전 이 모델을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게 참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가족이 많으신 분들, 가족들하고 여름휴가 때 같이 가고 싶으신 분들, 손자 손녀하고 같이 가고 싶었던 할아버지 할머니들 계실 거 아니에요? 그분들은 이 모델 선택하시면 돼요. 딴 거 필요 없습니다. 어르신들께서 다닐 때에는 접어놓고 다니시면 되고, 이제 불필요하게 뭐 열 필요 없고, 근데 짐이 많아, 내가 가져간 짐이. 그러면 한쪽 면만 여세요. 한쪽 면만 여시고 짐을 올려놓으셔도 되고, 양쪽이기 때문에 편리한 점이 좀 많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보여드리고 있는 이 차박스 하이루프 버전은 자신 있게 권해드리는 모델이니까 오셔가지고 보시면서 상담하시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정상 근무를 합니다. 10시부터 6시까지 상담하고 다 가능해요. 일요일날은 저희가 쉬는 날인데, 일요일날 와서 많이 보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시간 약속 잡고 그 시간에 맞춰서 상담 진행해 드릴 수 있으니까 그 부분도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쪽 보시면 전기실입니다. 모든 컨트롤이 이쪽에서 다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실내 등도 껐다 켰다 하고 외부에 어닝 등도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들 필요에 의해서 나중에 옵션을 추가하시거나 했을 때에도 쓸 수 있게끔 저렴하다고 그래갖고 똑딱이 스위치만 하나짜리 이걸 달아놓는 게 아니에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들어갔던 거 컨트롤 패널 그대로 적용해 놨기 때문에 향후에 옵션 업그레이드 하더라도 이 컨트롤 패널이 살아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가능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바닥 난방 적용되어 있고 이쪽에 인버터, 그리고 이제 220V 수직에 전기까지 다 돼 있는 거기 때문에 정말 이 정도 세팅만 해도 캠핑장 다니고 노지 1박 2일 다니고 정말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납산 250이라고 그랬잖아요. 이 모델 250인 거를 가지고 뭐 다른 영상 봐도 인산철 600A, 뭐 1200A, 그거는 그분들의 니즈에 맞게끔 세팅을 한 거예요. 캠핑장에는 어차피 전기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뭐냐, 600A 인산철 그 비싼 거를 여기다 싣고 다니는 꼴밖에 안 되는 겁니다. 지금 기본적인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하시면 증설하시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이대로 쓰셔도 정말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니까요. 캠핑장 다니고 하시는 분들 그거는 그냥 영상 너무 많이 보고 하다 보니까 다른 업체에서도 600A 저기도 600A 여기도 600A 하다 보니까 그 생각이 딱 박힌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 정도만 해도 1박 2일 충분히 캠핑 야외에서도 할 수 있고요. 나들이 가서도 여기서 쓸 수 있는 전기 충분합니다. 그 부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행을 멀리 가거나 3박 4일, 4박 5일 다니실 거면 그때는 저희하고 상의하셔가지고 배터리 증설에 대한 부분을 상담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닥을 한번 보시면 요트 바닥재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캠핑 짐을 놓고 밀거나 끌거나 할 때 상처가 생기는 게 거의 집 장판이나 아마 모노 뭐 이런 것보다는 얘가 훨씬 좋아요. 그리고 바닥에 약간 뒤집어 보면 약간 이렇게 털 같은 것도 있기 때문에 단열도 효과적이고 바닥 난방 돌려보면 정말로 전해지는 것들도 다 틀리고요. 지금 양쪽 면에는 온돌이 안 돼요. 양쪽 면에는 전기 매트나 DC 매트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발을 딛고 있는 이 공간에는 온수 보일러 싹 세팅이 해놨습니다. 겨울에 바닥 보일러가 들어가요. 바닥 보일러가 들어있는 차박스 캠핑카인데 기본이 들어있죠. 근데 이게 얼마다? 1390만 원에 저희가 판매를 할 겁니다. 부가세 포함으로 해서 1390만 원이에요. 양쪽 확장되지요. 배터리 들어있지요. 화장실 있지요. 바닥 난방 되지요. 하이루프 버전이죠. 전체 다 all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죠. 단 뒤후면 이 개방은 호불호가 분명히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뒤후면 개방만 옵션으로 별도로 뺐고, 지금 나머지 양쪽 폴딩 해갖고 이렇게 지금 보이는 것들 있잖아요. 이 부분은 전부 다 선택사항이 아닌 그냥 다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양쪽 폴딩 같은 경우에는 어닝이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어닝이 아까 보시면 장착이 되어 있었잖아요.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필요한 부분에 장착은 가능해요. 근데 양쪽 한쪽을 확장하고 나면 어닝을 쓸 수가 없으니까 그 부분은 옵션 사항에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라면 양쪽 폴딩이면 굳이 어닝은 그닥 필요하지 않을 것 같다. 만약에 어닝을 사용하실 분들은 한쪽을 접고 사용을 하셔도 되고, 그 부분은 뭐 오셔가지고 상담하시면서 필요하신 부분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세팅만 해도요, 캠핑하시기에 정말 넉넉하고 가성비 좋고 꼭 필요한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차박스 하이루프 양쪽 확장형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판매 금액은 1390만 원 부가세 포함된 금액으로 판매를 할 거고요. 지금 이 모델이 궁금하시거나 한번 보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연락 주시고 오셔가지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양쪽으로 성인이 잠을 잘 수도 있고, 가족이 많으신 분들, 손자, 손녀, 아이가 많은 가정이나 넓게 쓰고 싶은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양쪽 확장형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베스트메이크였고요. 더 궁금한 내용은 방문하시거나 유선 연락 주셔가지고 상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